삼겹살 좀 구고 있어요.
<laughs> 아, 제 머리가 보이네요.
뭐 이렇게 해서 한 끼 먹어보자고. 삼겹살 좀 굽고,
예.
여보 산삼 깍두기 좀 해놨어.
<laughs>
산삼 깍두기 좀 곁들이고. 어?
그거 좀 가져올게요. 컵라면이요.
그
예?
공중 요리 가져올라려는구나. 그래, 공중 요리도 좀 가져오고.
<laughs> 예. 제이팝 형님 맞는 것 같다.
쪽팔리게 무슨 컵라면 어쩌고 이러면 체면 격하되잖아.
예.
공중요리 좀 가져온다 그래. 공중요리.
한 분이 간나동모 이 그분 누구죠? 아니라는데 왜 이상한 분이랑, 아, 미안합니다. 예. 아, 아이디가 비슷하고 그 멘트가 비슷하셔가지고 <laughs> 예, 아, 미안해. 알겠어요. 비교하지 않겠습니다. 자, 들어오신 분 반갑고요. 자, 이틀 만에 식사. 아이디 비슷한 분이 한둘인가요? 예. 미안하다고요. 몇 번 얘기해줘요. 방실이 닮은 사람이 이 사람이 진짜, 예. 아, 저한테 혹시 저한테 말씀하시는 겁니까? <laughs> 예.
야, 이 삼겹살 다 탄다. 얼른 먹어라.
<laughs>
어.
어이, 좋아.
지금 후방 카메라로 찍고 있었어요. 계속.
어이, 좋지.
<laughs> 내일 이제 보조 배터리도 올 예정인데, 좋은 게 와야 될 텐데 새 제품이라고 하긴 했는데, 테스트를 해봐야겠죠. 정확한 걸. 뺑기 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요. 맛있나요? 와, 이건 진짜 잘 잡힌다. 앵글이. 잘하면 나중엔 테이블도 <laughs> 치울 수 있겠는데요.
그럼.
예. 지금 그 전에 정면 카메라보다 여러분들이 잘 보이시죠? 예. 지금 이 테이블이 안 나왔었어요, 그때는. 이 앞에 테이블. 여기 이렇게 해야 되나? 이쪽 테이블이. 먹는 거 조심해야 하지 않나요? 먹는 거요? 왜요? 지금 떨어져 있어요, 카메라하고는. 예. 카메라하고는 <laughs> 예. 떨어져 있기 때문에 카메라 건들 일은 가급적. 아, 건강 문제. 그냥 먹방 안 하잖아요. 요즘에 그냥 평범하게 그냥 집에 있는 거 그냥 먹고 있어요. 예. 식단 조절은 하긴 해야 되는데, 그전에는 이제 식사를 하고 또 먹었었거든요. 밤에. 예. 늦은 시간에. 그래가지고 이제 좀 안 했었는데, 그냥 자연스럽게. 어차피 밥은 먹으니까. 예. 그럼요, 그럼요. 예, 그 얘기 하더라고요. 안 그래도 제가 그 한의원을 갔는데, 그 뭐더라, 뜸 뜨는데 너무 심하게 연기가 난다고 조심해야 된다고 하던데, 예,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연기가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콜레스테롤 <laughs> 지방간이 100% 있을 때 계시고요. 이게 구운 거예요? 아니면 이게 굽고 있는 거예요?
이거 주세요, 이거.
아, 예.
삼겹살이에요. 응.
<laughs>
그릇 없나?
그러시요? 가져올까요?
아니, 여기 놓고 드셔도 되고, 이렇게.
예.
삼겹살인데 뭐.
<laughs>
드세요, 삼겹살.
아, 예. 조심해야죠. 곧 있으면 이제 후반에? 아, 그러면 예, 좀 남았네요. 아직 <laughs> 시간이. 예. 조심하겠습니다. 고마워요.
삼겹살 드시, 물 드세요, 이거. 약수물이에요.
아, 고맙습니다.
산삼 조금 삶아서 물을 만들었어요. 따려가지고.
<laughs> 아, 그러면, 예. 조심해야죠. 예. 그땐, 아, 그럼요. 예. 아, 좀 들까요?
아니요, 드세요. 이거 드시고 이것도 드시고 이러세요.
예, 아, 고맙습니다.
이거 좀 달걀 후라이인데
<laughs>
조금 남겨놨어요.
어.
그냥 맛만 보세요.
누나 들어왔어요?
어.
뭐 이상한 소리가 나가지고요.
밥 좀 드릴까요?
맞죠? 밥이요? 아니, 괜찮아요. 조금 이따 배고프면은 말아 먹을게요. 피 검사는 해요. 피 검사는. 저번에 그래가지고 혈압 높다는 걸 알았어요, 제가. 예. 혈압하고 간 수치가 안 좋아가지고, 예. <laughs>
뭐예요? 뭔 소리야?
그러니까 뭔 소리가 나가지고 계속. 그 밑에 집에서 쿵쾅거려도 비슷한 소리가 나긴 나는데 한번 나갔다 와볼까요?
음.
편안하게. 저 예전 이렇게 들고 이렇게 먹었었는데, 편안하게 이쪽을 보며, 예. 밥 좋아. 아, 검사 형님 어서 오시고요. 반갑습니다.
검사 형님 한입. <laughs> 예. 히히 이래주시고요. 아, 해결은 혹시 됐나요? 그 유튜브 영상 해결됐나요? 어. 어. 아, 다시 찍는 걸로. 아, 소리 근데 다시 아직은 테스트는 안 해보셨죠? 아, 저도 확신이 있는 게 아니래 가지고, 예, 좀 조심스러워서요. 어. 어이, 고맙습니다. 드셔도 됩니다.
예, 드세요.
예. 예. <laughs> 지금 후방 카메라로 찍고 있어요, 저. 그래가지고 채팅을 못 봐서 지금 태블릿으로 챗을 읽고 있습니다.
조심하세요.
음.
예, 산삼 삶아놓은 물 좀 드세요.
<laughs> 어, 검사 형님 가셨는데? <laughs> 뭐 더 물어보려고 했었는데, 굉장히 빠르게 그 무제한제 쓰셔가지고 야외 방송하시거든요. 그래서 뭐 좀 물어보려고 했는데, 쏜살같이. 야, 가셨네. 아, 자, 건방진님, 건방진님, 아, <laughs> 폴리곤님, 아.
아, 좋아.
어, 어제도 원래 그 여기서 먹을, 어우, 괜찮으세요?
어, 괜찮아.
음. 아, 어제 원래 여기서 먹으려고 했는데요. 아, 그 노래하고 <laughs> 계셔가지고. 예.
몇 년 있어?
지금 7분 있습니다. 아, 별로 많이는 안 봐요, 이 시간에는.
잉어는?
아직 안 왔어요.
닭갈비는?
안 왔습니다.
팝콘은?
아직 안 들어왔습니다.
에이, 난리 난리 쏘라고 팝콘 좀.
<laughs>
아니 연말이고 크리스마스고 이런데, 응? 팝콘 뒤다 쏘고 이래야지. 이거 조금 남겨놨어.
아, 감사합니다.
응. 소스처럼 찍어 먹어도 돼.
예. 40 몇 분.
응?
아, 방송 킨지 40 몇 분이라 가지고.
음. 밥 좀 드리?
괜찮으시겠어요?
아, 밥 드려야지.
<laughs> 감사합니다.
응.
오,
어디 좀 많이 드려요, 어떻게?
보통으로 주세요.
예.
예. 네, 저 어머니 주무시는데 <laughs> 좀 이따 게임을 할 수 있을까요?
예, 예, 괜찮아요.
예.
숟갈 드릴게요.
예, 잡았습니다.
예, 예.
<laughs> 자, 오늘은 싸우는 날이 아니라 가지고, 우리 빅맥님, 네, 다음 주 화요일쯤에 굳이 원하시면은 배틀을 해드릴게요. 지금 밥 먹고 있어요.
아, 그 저번에 말씀 안 드렸었네 내가? 저 일하고 와서 이거 한 찍는 거예요.
천천히 드세요. <laughs>
<laughs>
천천히 드세요.
예.
헤헤.
오늘 얼마 버셨더래요? 금액은 노코멘트예요. 제 팬들한테는 얘기하긴 했었는데 저번에. 자, 다인퉁님 어서 오시고요. 지금 후방 카메라로 찍고 있어요. 아시네. <laughs> 응. 매일 정확하게 3,000원은 아닌데 뭐 5,000원 벌 때도 있고 짧게 짧게밖에 일을 못 해가지고. 간종 같은 분들이 있을 때 뭐 근데 굳이 얘기할 필요 없어요. 예, 굳이 뭐 내 상황을 뭐 이해시키고 뭐 고통을 얘기하고 뭐 그래가지고 뭐 그럴 필요는 없기 때문에.
그럴 필요 없어.
예.
어, 안 보이려나?
전봉준?
응.
근데 그거 더럽잖아.
후방 카메라로 지금 찍고 있어. 잘 안 보일걸?
여기 뭐 가려졌는데.
어.
어.
뭐 드셨?
갈비탕 한 그릇 먹었어.
내일은 라면 가져갈게요.
어, 저기 차 가지고 갈 거니?
갖고 갔다 빨리 와야죠.
그 차키 아빠 잠바 주머니 있어.
네.
차차 조심해 가야 돼. 비 오니 지금?
안 오는 것 같아.
들어오신 분 어서 오시고요. 저번에 뭐였더라? 뭐 법방 그 BJ 회장 보는 사람이 저번에 <laughs> 와가지고 뭐 뭐더라 두 개 쏘고 간 사람 있던데. 살짝 어이없었어요. <laughs> 예.
넷마블 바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다인통님은 왜 잠수신가요?
대국을 시작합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예, 감사해요.
<laughs>